택배요. 안녕하세요. 택배로 먹고 사는 남자 택맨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지금 업무 끝나고 영상 잠깐 찍고 들어갈까 해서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며칠 전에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직업의 모든 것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업로드가 돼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감히 생각지도 못할 만큼의 그런 조회수가 나와서 그 인터뷰 내용 중에서 제가 수입을 이제 공개한 그런 내용이 있는데 제 채널에서도 아직 공개를 안 했는데 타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를 먼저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걸리긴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 수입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담아볼까 합니다. 택배기사들이 돈을 좀 괜찮게 번다는 거는 이미 다 아실 거예요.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택배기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택배기사들이 돈벌이가 좀 어느 정도 된다는 거는 이미 인지하고 계실 건데, 그래도 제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 정도는 제가 제 구독자님들이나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건 한번 영상을 찍을까 했어요. 그 기회가 좀 빨리 오긴 했지만 이번 영상에 한번 담아볼게요. 저희가 이제 스트림플러스라는 프로그램에서 수수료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프로그램 자체가 보안이 좀 엄격한 프로그램이라서 제가 그 프로그램 화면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따로 엑셀로 다운받아서 파일을 정리한 것들을 이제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 이 사진이랑 같이 제가 대략 최근 몇 달간 얼마를 벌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못해도 한 4, 5개월은 봐야 될 것 같으니까 그래야지 제 평균 수입이 나올 것 같아서 작년 19년도 11월부터 제가 한번 볼게요. 작년 19년 11월에 제가 배달을 한 5242개 했고요. 집하를 6125개를 했어요. 여기서 이제 배달 수수료가 한 대략 400만원 정도 되고요. 집하 수수료가 대략 340만원 정도 해서 총 수수료가 정확하게 739만 2,515원이 나왔어요. 740만원 정도 나왔죠. 그리고 이제 19년도 12월 이때는 배달을 5,094개를 했고요. 집하를 7,137개를 했어요. 배달 수수료가 380만원 정도 나왔고요. 집하 수수료가 370만원 정도 나와서 총 수수료가 정확하게 755만 4,544원이 나왔어요.
뭐 비슷비슷하죠. 뭐 큰 차이는 안 나요. 그리고 2020년 1월에 설날이 끼어가지고 일을 많이 못한 게 있어서 좀 수수료가 많이 떨어졌어요. 배달이 4,702개를 했고요. 집하를 1,735개를 했어요. 그러면 배달 수수료가 대략 36만원 정도 되고요. 집하 수수료가 260만원 정도 돼서 총 수수료가 623만 1,212원이 됐어요. 좀 많이 떨어졌죠. 평소보다 한 100만원 가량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달 좀 많이 우울하긴 했죠. 그리고 20년도 2월에는 원래 2월달이 그 날짜가 좀 작잖아요. 원래 평균적으로 30일, 31일까지 있는데 2월달이 28일까지 있는데 이번 달은 29일까지 있었다고는 해도 한 평소보다 하루 이틀 정도가 적은 편인데 이달에 희한하게 마지막에 제 거래처 중에서 물건이 좀 많이 나온 게 있어가지고 집하가 어느 정도 돼서 수수료가 어느 정도 나왔어요. 20년도 2월에는 배달을 5,080개 했고요. 집하를 6,349개를 했어요. 그래서 배달 수수료가 대략 390만원 정도 나왔고 집하 수수료가 380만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총 수수료가 769만 6,659원이 나왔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2월달이 제일 많이 번 거긴 하죠. 제가 이번 달 3월에도 픽업이 좀 많이 나와서 지금 현재 좀 많이 벌고 있긴 하거든요. 오늘이 14일인데 13일까지 그 수수료를 한번 보면은 현재 13일까지 배달 2,748개 했고요. 집하를 4,200개 정도를 했어요. 그래서 배달로는 한 210만원 정도 벌었고요. 집하로는 대략 한 240만원 정도 벌어서 현재 13일까지만 했는데도 454만 6,780원 수수료가 나왔어요. 여튼 제가 이 정도 버는 게 저희 청담동 대리점 소속에서는 좀 많이 버는 편이고요. 저희 전체적인 대리점이 신사동, 논현동, 압구정동, 청담동 이렇게까지 있거든요. 그 신사동 쪽이 워낙 픽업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넘사벽이에요. 픽업이 엄청 많아서 그쪽은 뭐 1, 2등은 항상 한 1,000만원 가까이 찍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버는 게 제가 영상에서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제가 못해도 7시면 퇴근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7시에 퇴근하는 것 치고 이 정도 버는 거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다른 터미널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터미널 자체에서도 7시에 퇴근하면서 이 정도 버는 거는 좀 많이 버는 편이거든요. 물론 저도 욕심을 부려서 배달도 많이 하고 픽업을 더 많이 하고 하면은 돈은 더 벌겠지만은 저는 이제 못해도 7시에는 퇴근을 해서 저희 집에서 가족들과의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업무량을 조정하는 편이고요. 확실히 일의 능률이 좀 올라가면은 마음만 먹고 나름 영업 노하우가 생기고 하면은 1,000만 원 정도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저는 못할 수치는 아니라고 봐요. 저처럼 이렇게 전력 있는 삶을 원치 않으시는 그런 기사님들이 있다면은 뭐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뭐 저희 신사동 같은 대리점 소속이신 분들 중에서도 한 10시쯤에 퇴근하시면서 1,000만 원 벌어 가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신사동에 계신 한 분이 그 송파 쪽에 건물을 하나 가지고 <laughs> 계시거든요. 그분은 건물을 가지고 계신데도 돈도 많이 버시고, 다음에 제가 그분이 승낙을 해주신다면은 뭐 한번 인터뷰를 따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괜찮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또 봐요.